네, 안녕하세요. 육공트럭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저희가 또 차고지에 전시시킨 상품 중에 핫한 상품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, 오늘은 어, 일 톤 봉고쓰리에 한길 스카이 차량이 탑재되어 있는 일 톤 스카이 차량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 어, 제가 지금 현재는 시동을 걸고 피티오까지는 넣어놓은 상태예요. 어, 이 차량은 십이 년식에 십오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인데요. 기본적인 도색하고, 어, 정비도 다 완료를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. 한 번만 와주세요. 차량 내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키로수도 한번 찍어주시고요. 몇 만이죠?
아, 지금 십사만 구천, 뭐, 십오만으로 보면 되겠네.
네, 십오만이 다 내려가죠.
예.
피티오도 한번 보여주시고, 이거 피티오, 요 클러치 밟고 피티오 누르고 하나 둘 하고 떼면 바로 구동이 바뀌면서 지금 현 상태가 되겠죠.
아, 피티오? 아, 아.
한번 먼저 outrigger부터 빼서 고정을 수평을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. 뭐 소음도 하나 없잖아요, 그죠? 아주 스무스하게 나오는 outrigger 상태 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러면서 이제 수평을 맞추면 돼요. 요 네 개를 가지고 다 맞추시면 되고, 두 개 두 개씩 해서 작업을 해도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수평이 맞아졌으니까 이제 뭐 이제 경보, 경보음도 안 나는 거고요. 자, 이제 리모컨을 이용해서 작동을 할 거고, 요거는 이제 outrigger를 작동할 때, 또 스카이를 작동할 때는 요 레버를 요 상, 요 위에 걸로 상부로 바꿔주시면 위로 스카이 장비로 전환이 되게 되겠죠. 자, 붐 상승부터 붐 신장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여기 밖에 한번 보여주세요. 뭐 전혀 누유나 뭐 소음 없이 잘 뻗어나가는 거 보실 수 있고요. 턴테이블을 좌우로 할 수가 있고, 위에 있는 탑, 탑승함도 좌우로 움직여서 작업 환경을 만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자, 다시 역순으로 한번 붐 수축시키고, 아주 정비를 아주 아름답게 했어요, 차량. 그죠? 자, 여러분들 지금 한길 십팔 미터짜리 일 톤 스카이 차량 장비 작동하는 것을 좀 보셨는데요. 어, 저희가 뭐 시운전이나, 어, 뭐 지금 장비 작동하는 도 보셨겠지만, 전혀 뭐, 현장에 나가서도 전혀 손색이 없게끔 다 잘 꾸려놨으니까요. 여러분들, 여기 있는 번호로, 여기 위에 어딘가 떠 있을 거예요. 그걸 전화 주시면 저희 이 차량 아주 여러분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어, 망설이지 마시고 전화 주시고요. 육공트럭에서는 저희 여기 차고지에 보시겠지만, 제가 어저께도 또 하나 가져온 거 요거 요거 활선 차.
아, 어제 가져온 거네요. 아, 오.
예, 아주 고소 저렴 차죠. 요거 중고 시장에서는 쉽게 만나볼 수 없는 차량인데, 제가 어저께 십 년식에 오십만 킬로짜리 부산 기장군에서 좀 매입한 차량이고, 또 어저 또 이건 엊그저께, 이건 어제 울산에서 예, 십만 킬로하고 오 톤 오십만 킬로 탄 두 개의 차량.
아, 요, 암놀 십사 년식이네요. 예. 아.
그다음에 또 옆에 압착 징계차도,
아, 저희가 어제 한 네 명 가서 같이 끌고 온 거죠.
그죠? 비를 뚫고 가져온 차량이 되겠고요.
예.
뒤에 또 보시면 뭐 냉동 탑차라든지 요 앞으로는 뭐 믹스탑이나 내장탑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, 망설이지 말고 전화 주세요. 만족하실 만한 차량 분명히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셔서 많은 차량들, 화물차들, 저희 화물차 성지 어, 육공트럭으로 찾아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